SuperM의 위시리스트 원하는대로 담당 PD 박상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SuperM의 위시리스트 출연자 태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uperM의 텐 이번에 원하는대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떤 프로그램일까요, 저희는?
일단 저희가 교훈을 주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말 조심하자.
<laughs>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 진짜 그걸 느꼈어요.
SuperM이 글로벌 아이돌 KPOP 어벤져스 첫 정규 앨범이 나오는 날에 맞춰서 TVN이랑 같이 컴백 프로그램을 재밌게 해보자 이런 취지로 시작을 했고요. 원하는 대로라서 SuperM 분들이 원하는 대로 저희가 다 해드렸죠. 그렇죠?
네, 맞아요.
사전 미팅을 해서 뭘 하고 싶은가를 들어서 그게 100% 구현됐죠.
사실 뭐 미팅이나 이런 자리에서는 저는 그렇게 배웠거든요. 그냥 일단 막 뱉어봐. 그럼 하나 나오는 거라고. 원래 막 뱉으면 하나 나와야 되는데 막 뱉은 게 다 나와요.
맞아요. 이번에 SuperM 볼 때는 사람들이 되게 조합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네.
근데 이번에 뭐 원하는대로 통해서 더 뭔가 우리의 진짜 재밌는 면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저희가 진짜 아낌없이 그 한없이 멋있고 한없이 강렬하고 아끼고 아끼고 이미지를 이렇게 아껴서 왕자님처럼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한없이 무너뜨리는 곳이 원하는 대로가 아닐까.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프로그램은 이제 두 회가 좀 다른데 첫 회는 7분이 얘기하신 대로 저희가 드라마를 찍어서 이제 보게 됐죠.
네,
두 번째는 이제 알바 체험이나 직업 체험을 해보겠다고 분들이 많아서 그것만 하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뒤에 다 몰래카메라를 저희가 이제 <laughs> 구독!
맞아요. 맞아요. 약간 섞었죠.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몰래카메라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진짜 많은 얘기를 해서 이제 막 정확히 뭐 기억할 수 없지만
그 로맨틱 프로포즈의 고전이죠. 클래식한 그런 게 로맨틱하다 하셔서 그거를 시켰죠, 저희가 이제.
막 스케치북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laughs>
아, 네. 그냥 얘기한 건데, 아, 정말 막 그런 거 얘기한 것도 기억나고. 네. 어땠어요?
피디님과 얘기해줬어요. 그때 프로포즈 하는 거. 그래서 제가 뭐 이런 로맨틱한 프로포즈 하면 좋은 것 같다. 게리에 제가 다 빌리고 내가 크림 다 붙이고. 그때 카이 형이 했던 그 귀신 나온 그런 뭐 공포하는 거 그때 제가 진짜 기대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근데 나오지 않았어.
다른 쪽으로 이제 공포 체험을 해보고 싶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거는 이제 다른 팀의 이제 그 몰래카메라의 마지막에 이제 등장을
아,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하죠, 이제. 네. 아, 프로포즈는 로맨틱한 순간은 어떤 걸까요? 했더니 이제 막 다양하게 얘기를 하셨던 걸 가지고 저희가 이제 드라마 만들었고, 몰래카메라는 좀 뭐 망가지고 놀라고 뭐 재밌는 걸 해보고 싶다고 태민 씨가 얘기한.
네. 맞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이제 망가지고 조금 저희들이 진솔한 모습을 좀 담아보고 싶어가지고 요즘보다 좀 예전에, 저 옛날 사람이어서 옛날 좀 할게 얘기 좀. <laughs> 그 옛날에는 좀 그런 게 많았단 말이에요. 망가지고 좀 한없이 솔직하게 하고 막 커플 댄스 막 있고 지금 상상도 못하는 거.
커플 댄스? 커플 댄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겠다는 거 아니고.
<laughs> 다음 회 지금
일단 바로
네.
커플 댄스로 이제 <laughs>
막 반전 드라마 하면은 옛날에 막 동방신경들 막 진짜 여장하고 막 나오고.
반전 드라마 얘기도 하셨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멤버들이 말하는 기억이 더 재밌어서 그거를 어떻게든 다 섞어서 프로그램에 담아보자 했는데 너무 잘 재밌게 돼서 그 멤버들 너무 감사드리죠. 네. 저희가 이제 그렇게 예능만 하는 게 아니죠 또. 그렇죠?
네.
그날이 사실 그 SuperM의 정규 원 그 음반이나 발매일이라 그 신곡도 총 6곡의 무대가 이제 펼쳐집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처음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저희 이제 새로운 그 퍼포먼스 이제 one을 가장 조금 중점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조금 가장 공들여서 준비한 곡이기도 하고 이제 저희가 또 나오는 첫 번째 정규여서 힘을 많이 쏟고 집중을 많이 해서 준비한 이제 곡이고 이제 춤이니까 이제 꼭 그거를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 이런 다양한 면 되게 곡마다 다 음악 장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tvN 원대로 보면서 우리 무대 다양한 무대 보고 더 우리 더 사랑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번에 뭐 Better Days 그 노래 들으면 옛날 추억이 떠오르지 않을까.
맞아, 약간 오히려 2000년대 초반 막 약간 그런 음악.
네, 그 무대. 맞아.
그리고 뭐 신나게 같이 부르는 노래도 있고 이런 퍼포먼스로 가득한 노래도 한 4곡 정도 있고 뭐 다양한 노래를 하게 돼서 저도 사실 음악 프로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저도 하면 너무 즐거웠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우, 네. 이번 앨범 정규 3집이 하나의 서사로 총 앨범이 이 3집이지만 3번 나눠서 나와요. 프롤로그로 Two Kids라는 게 있었고 이번에 Criminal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곡이 또 나오는데 그 곡이 딱 나오는 순간 모든 서사가 완성되는 약간 좀 되게 재미난 그런 스토리텔링이 확실한 조금 앨범이어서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Criminal 좀 어두웠잖아요. 다음 곡에서는 제가 좀 약간 되게 뭐랄까 해탈하는 <laughs> 그런 걸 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긍정 에너지. 저는 이거 다리춤 그 우너란 할 때 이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마이클 잭슨을 좀 연상시키는. 제가 또 원래 마이클 잭슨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편집인데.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저는 그 드라마 찍는 거. 그 이번에 일곱 멤버 다 자기 각 드라마 했잖아요.
로맨틱.
그때 우리 한 명 한 명씩 어떤 드라마 찍는지 잘 모르고 그때 같이 모니터 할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되게 상상하지 못한 그런 뭐 형의 <laughs> 매력도 나올 수 있고.
뭐 스포로 하자면 멤버들이 연기를 정말 잘해요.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드라마는 다 봤는데 예고는 아직 안 봤으니까 드라마 예고를 같이 한번 볼게요.
네. 아, 약간 하이라이트. 오, 아, 큰일 났다.
제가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laughs>
나의 과거와 현재는 모두 너였어.
그녀의 웃음을 평생 지켜주겠다고 맹세했다.
너도 평생 사랑해주면 안 돼?
잘해요.
由第一次見面嗰陣時，我已經愛上咗你啦。
저는 저 걱정밖에 안 돼요. 나 지금 나 혼자.
그쪽한테 반했어요.
형 거 나왔는데.
좋아요.
모든 순간이 행복할 순 없겠지만
이렇게 보니까 되게 드라마 시리즈 같은.
너 나랑 같이 행복할래?
내 얼굴에 뭐 묻었어?
핵심은 우리 태민 군이죠.
아름다워.
아름다워. 형 근데 그거
아. 네.
형 그거 하이라이트요, 하이라이트.
안 돼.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름다워.
안 돼.
보는 사람 진짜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그 장면인 것 같아요.
이 순간만큼 외국 사람이 되고 싶네요. 한국말이 뭐예요?
장면들이 고품격 드라마하지 않았어요?
저는 진짜 제가 연기를 잘한 줄 알았어요. <laughs> 난 정말로. 아, 어떡해.
아, 진짜, 진짜 잘했어요.
어?
진짜 사람들이 그 형 매력 보고 진짜 사랑 빠질 수 있어.
태민 씨가 이 얘기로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 버라이티에서 할 얘기가 생겼다. <laughs> 자료 그림 끝없이 쓰일 거다. 걱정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전날까지 대본 들고.
맞아요. 저 진짜 제일 걱정하는 거는 그 발음. 전날 연습했는데 너무 긴장해서 또 발음 또 무너뜨렸어요. 그것만 좀 아쉽고.
아이고.
평생 함께 하자. 저한테 그 대사가 너무 어글거려요. 너무 어글거리. 네. 근데 제가 그 대사 계속 틀기 때문에 6번 이거 다 다시 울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미안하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실 뭐 아이돌 분들이기 때문에 뭐 예능 프로도 많이 하고 뭐 컨텐츠도 많이 만들고 하시는데 저희 프로에서 했던 것들은 사실 다른 데서 보기 어려운 매력들을 많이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드라마도 그렇고 뭐 몰래카메라에서 모든 게 다 이제 나와서
네. 네. 저는 솔직히 그냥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들의 케미나 이런 상황들이 주어진 것들이 되게 자연스러우면서 스펙타클하면서 기승전결도 뚜렷하면서 진짜 단짠단짠이 확실한 것 같아요. 단 건 엄청나게 달다가 짤 때도 엄청나게 짜요. 그렇게 뭔가 모든 게 좀 다 들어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제가 아까 형 얘기했던 것도 보지 못한 모습도 있고 예능이지만 진짜 다들 되게 진지하게 하잖아요. 연기도 이런 아르바이트 하는 것도 진짜 진지하게 하니까 진짜 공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처음에 이제 SuperM이랑 같이 프로그램을 한다 할 때 제작진으로서 그 잘하는 친구들을 모아서 탁 만든 이제 글로벌 아이돌인데 13년 차 아이돌도 있고 이렇게 그 이제 시작하는 팀도 있고, 그래서 이 팀이 이렇게 모여서 이게 막 케미가 막 좋게 할까, 뭐 사이가 그렇게 뭐 방송에서 우리는 사실은 더 그 깊은 얘기를 담고 싶으니까 그랬는데, 사실 찍다가 보니까 진짜 너무 원래 이 팀이 한 팀이었던 것 같고 친구들이 너무 사실은 케미가 좋고, 사실 연차가 되게 나면 어려울 수도 있는데 다 그냥 한두 살 같이 자리하게 이렇게 하는 팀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그런 것들도 아마 시청자분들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이 제작진들 자체가 이 프로를 하면서 다 덕질을 시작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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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아, 너무 고맙다, 근데.
다 제작진 자체가 프로를 하면서 SuperM한테 빠지게 된 게 시청자분들도 이 프로를 하면서 SuperM의 매력에 빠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좀 있으면 추석인데요. 여러분들, 네, 추석 잘 보내시고, 그리고 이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손발 깨끗이 씻으시면서 건강 이 시국에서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석에 저희 원하는대로 꼭 시청해 주셔야 돼요.
For me, I want to say happy Chuseok to everyone who's in Korea. So I want you to be with your family, have a good conversation with them, tell what's going on in your life, and stay strong right now because of the pandemics. You guys might feel like everything is bad, but stay with your family so you get like the power up. And please wash your hands, stay healthy, and if you have any time, just watch our program, 원하는대로, to heal your heart, okay?
9월 25일 금요일 밤 11시 10분 TVN에서 첫 방송하는
SuperM의 wishlist, 원하는대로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